어, 제가 이, 이분들 안 돼요.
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
저 미친놈. 저 자본주의에 굴복한 녀석 같으니라고.
<laughs> 언니도 했잖아.
어떻게 돈 준다고 저걸 따라 부르니?
아니, 언니도 했, 언니도, 언니, 언니 완창하는 걸 내가 봤는데.
저런 짓은 안 해. 나는 돈 준다고 저런 짓은 안 해. 이 자본주의에 굴복한 년 같으니라고. 이 백수진,
인한 명예훼손으로
이 백수진 자본주의에 굴복한 녀석 같으니라고.
아, 개웃기네.
전 저런 짓은 절대 안 합니다.
어, 자, 본인부터 지키셔야 돼요.
저는,
그런 말을 하려면.
저는 저런 짓은 말이에요.
A few moments later.
불러, 불러, 불러봐.
아이, 감사합니다. 아, 뭐야 이거. 어, 뭐야 이거. 뭐지?
퀘스트 원으로 저런.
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홍준, 한 시간 동안 불러야지.
자, 여러분, 이렇게, 어, 자본주의에 찌들면 안 돼요. 사람이 돈 준다고 저런 거 막, 어, 방송에서 정치 성향을 이렇게 드러내고 그러시면은 안 돼요.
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.
예, 맞아. 자, 일단 이런 거 하면 안 돼. 어? 나, 나는, 나는, 어? 이런, 이런, 이런 미션에, 어? 이런 미션에, 그걸 하지 않아요. 어? 나는, 나는 저, 저 자본주의의 노예들과 다릅니다. 아유, 무슨, 자, 금액이, 아유, 어, 안 되지, 안 되지. 아니, 무슨 이만 원에 그냥, 무슨, 나는 자본주의의 노예가 아닌데. 아니야. 아유, 씨, 안 하죠. 어? 아니, 근데 이게 너무 없어 보이잖아. 방금, 방금 전에 그, 어? <laughs> 자본주의의 노예들 내가 막 뭐라고 했는데, 이렇게. <clears throat> 홍준표 이 번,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빰빰빰빰빰빰 홍준표 이 번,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이 번!
홍준표 이 번.
자,
이 번 홍준표 이 번 홍준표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이 번.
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하이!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당신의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빰빰빰빰빰.
서민 복지로 꿈과 희망이 넘치는 대한민국, 홍준표.
꿈과 희망이 대한민국. 라라라라라
대한민국 위기 극복할 방법 안보가 경제다.
라라라 라라라 경제다.
홍준표. 국민 위해 뛰는 이 번 홍준표, 든든한 홍준표.
뛰는 홍준표 나나는 표 나나는 바라봐
홍준표. 이글이글 타는 증표 바라봐, 이 안에 너 있다.
나 이번 좋아
한국당 이 번 좋아, 홍준표 이 번. 네가 너무 화끈해서 좋아. 솔직하게 찍어줄 후보 난 홍준표 이 번 좋아.
나나나나나나나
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이 번.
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홍준표 이 번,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이 번.
이 번
와! 와!
홍준표 이 번.
와! 자, 이제 어, 앞으로 이럴 일은 없어요. 앞으로 이럴 일은 없어. 어, 제가 그냥 아, 이거 돈을 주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. 어.